오늘의 오프닝 질문은 뭐냐면 이거야. 여보는 혹시 하나님을 의심한 적이 있어요?
네.
언제요?
종종 자주?
왜요?
그냥 가끔 훅 들어와요.
왜 의심이 들어와?
네.
어떤 의심이 들어와?
죽으면 진짜 천국이 있을까?
아, 그런 거?
뭐 이런 거. 또 하나님은 진짜 있나? 그리고 뭐 이 땅은 진짜 생겨졌나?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생각하다 보면 그래, 이 땅이 누군가가 만들지 않았다면 생겨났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오늘 시편의 시인도 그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을 했지만 끝내 하나님을 붙들었다라는 것으로 고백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한번 1절을 같이 볼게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바로 이 문장은 언제를 배경으로 쓰냐면은 바벨론 포로로부터 귀환했을 때야. 그랬을 때, 아, 우리 민족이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 어땠지? 와, 너무 좋았어. 그래서 꿈꾸는 것처럼 좋았어 라고 한 거야. 그리고 2절에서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얼마나 좋았는지가 느껴지죠? 그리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도다. 아, 표현이 멋있지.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혀에는 찬양이 찼다. 그때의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라고 시인이 과거의 일을 회상하는 거야. 왜일까? 왜냐하면 지금 시인이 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이 시인의 의심이 가득 차 있어. 그래서 그 시인의 고난이 어디 나오냐면 바로 5절에 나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시인은 지금 내가 지금 이게 맞을까? 지금 내가 하나님 붙들고 있는 게 지금 제정신이 맞을까? 좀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합리적으로 나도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 이 갈팡질팡하는 상황 가운데 있어서 이때 어떻게 하지? 라고 할 때, 아, 맞아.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포로에서 귀환시킨다고 약속하셨는데 정말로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약속대로 귀환시켜 주셨지. 그래서 그때 우리 감정이 어땠지? 너무 기뻤지? 아, 맞아. 그러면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시야. 그래서 4절처럼 이렇게 또 기도하는 거야. 여호와여, 이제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그러니까 아직 돌아오지 못한 그 포로들도 귀환해달라 라고 기도하는 거야. 그 이유는 정말로 그냥 포로를 귀환해달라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과거에 행하신 것처럼 포로를 귀환해 주신다면 나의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을까? 하나님은 약속을 그렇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게 확인되니까 그렇다면 나도 눈물로 씨를 뿌리지만 결국에는 바로 5절처럼 기쁨으로 거두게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갖는 거야. 그래서 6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지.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래서 6절은 이 시인의 신앙 고백이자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해결해 달라는 기도문과 같은 거야.
음.
우리가 현재 고난이 크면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들기도 하거든. 그런데 그때 오늘 시인이 보여준 것처럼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사건, 꼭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게 아니더라도 성경에 보여준 구원의 사건을 보면서 그래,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자 이러면서 눈물로 버티는 거야.
음.
정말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버티는 거야. 근데 마음 한 구석에는 여전히 뭐가 있냐면 의심과 걱정과 될까? 라는 게 있지만 눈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 계속 바짓가랑이 붙드는 거야. 그러면 결국에는 기쁨으로 구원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인 거지. 동의해요?
네.
경험이 있어요? 그런 유사한 경험이?
무슨 경험이요?
하나님께 눈물로 이렇게 바짓가랑이, 하나님의 바짓가랑이를 눈물로 붙들었던 적.
그렇게 막 눈물을 흘리면서 바짓가랑이를 잡고 막 그런 거는
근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보자. 목사님의 아내가 아니라 김성재의 아내로서 김성재가 어떻게 살았는지 쫙 봤잖아. 그랬을 때 김성재는 이렇게 눈물로 하나님 바짓가랑이를 붙드는 모습들을 많이 본 것 같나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고? 진심으로?
응.
어, 진짜?
글쎄, 나는 항상 볼 때 추진력 있는 모습만 봐가지고 항상.
나에 대해서?
그쵸. 그래가지고 여보가 뒤에서 울고 있는지 아니면 이렇게 고뇌에 차 있거나 주저앉아 있거나 라는 거를 잘 못 봐가지고요.
그럴 수 있지.
네, 항상 우리한테 보여줬던 모습은 추진력 있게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이제 뒤돌아서 한 몇 년 지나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보면은 뭐 나도 그때 고민이 많았다 이러면서 내가 속으로는 되게 많이 기도하고 불안했고 힘들었다 이렇게 얘기했었던 거는 기억이 납니다.
그러게. 내가 이제 여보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랬었네. 집에 가기 전에 항상 그걸 해결하고 들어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 가장으로서, 목사로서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씨름을 했던 것 같아. 혼자 하나님 앞에 어떡하죠? 하고 해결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니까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음.
그래서 나는 사실 오늘 시편이 정말 와닿거든. 눈물로 씨를 많이 뿌렸거든. <laughs> 뿌리고 있고 지금도.
음. 그래요?
그렇지. 그냥 목회 개척하고 나서는 늘 눈물로 씨를 뿌리는 과정이지 않나 싶어.
언제 울었어요?
언제 울었냐고?
네.
지금.
<laughs>
감사하게도 지금 여보가 눈물로 씨를 뿌리지 않았다라는 거는 한편으로 감사한 것 같아. 남편으로서는. 내가 그래도 아내의 울타리가 잘 돼줬고 우산이 되어서 우리 아내가 나랑 살면서는 뭔가 혼자서 이렇게 힘들어할 일은 없었겠구나.
그런 면으로 감사하고, 또 가장으로서 그리고 교회 담임 목사로서 항상 어떻게 보면 나는 앞에 서 있으니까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도 가족의 구성원들을 위해서도 나는 앞으로도 계속 눈물로 씨를 뿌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럴 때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기쁨의 단을 거둔 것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족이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시편 126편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눈물로 붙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갈 때 막막하고 정말로 이 길이 맞는가라고 의심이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또 오늘 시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눈물로 뿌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는 그 약속대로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